자, 다음에 등식을 만족시키는 유리수 A, B의 값을 구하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괄호 일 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좌변 계산한 게 이제 우변이다라는 거니까 좌변을 더할 건데, 어, 분수의 덧셈입니다. 통분하셔야 되겠죠? 그러면 분모끼리 곱하시게 되면 합차 공식 쓰셔서 삼 마이너스 일 되겠고요. 어, 분자는 이렇게 곱하시면은 a 루트 삼 마이너스 a고요. 이렇게 곱하시면, 어, 플러스 b 루트 삼 플러스 b가 되겠습니다. 요게 일 플러스 이 루트 삼이다 라는 거죠. 분모 계산하시면은 이고요. 분모 넘겨버리면은 이 플러스 사 루트 삼이 되고요. 분자는, 어, 루트 삼 묶어내시면은 a 플러스 b고요. 어, 플러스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유리수는 유리수끼리, 무리수는 무리수끼리 이제 비교하셔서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이가 되는 것을, 그리고 a 플러스 b는 사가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더하시면 이 비가 육이니까 b는 삼이 되고요. 그러면 a는 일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바로 이 번 계속 진행합니다. 마찬가지 좌변을 덧셈을 할 건데 통분을 하려면은 분모끼리 곱하셔야 되는 거니까, 자, 곱하면은 합차 공식 쓰셔서 구 마이너스 팔 되겠고요. 자, 이렇게 곱하면은 음, 삼 에이 마이너스 이 에이 루트 이고요. 이렇게 곱하면은 삼 비 플러스 이 비 루트 이가 되겠네요. 자, 요게 이제 삼 플러스 육 루트 이다라는 거죠. 분모는 뭐 일이니까 상관이 없고요. 그러면 유리수끼리 모아주시고, 음, 그리고 예, 무리수, 그러니까 루트 이 붙어 있는 것도 모아주시면은 자, 요렇게 정리가 되겠죠. 그래서 삼 에이 플러스 삼 비가 삼이다라는 거고, 어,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이 비가 육이 된다는 거죠. 그러면 a 플러스 b는 일이고 마이너스 a 플러스 b는 삼이 되겠습니다. 더하시면 b는, 어, 이 비는 사가 되니까 b는 이가 되겠고요. 그러면 a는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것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